안녕하세요. 유튜브로 클래시 로얄 자주 보는데 생각보다 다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이 정도면 좀 평균일 것 같아서 이제부터 게임 영상 조금씩 올려보려고 합니다. 잘 봐주세요. 주로 쓰는 덱은 석궁덱이고요. 이 석궁덱은 진짜 제가 생각에 침착만 하면 애지간한 건 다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주로 쓰는 방법인데요. 처음에 1 엘릭서짜리 하나 깔고 그 다음에 석궁 깔고 뇌전탑 깔면 저는 11로 해가지고 처음에 승기 잡을 수 있거든요. 어느 정도는. 그리고 저렇게 많이 올 때 엘릭서 두 배일 때 저기에 로켓 날리면 와 개꿀입니다. 저게. 타워 체력 한 1000 정도 많이 깎았죠? 법사는 석궁덱에서 방어용으로 쓰는 게 정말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이제 저렇게 법사 빠져가지고 엘바 바로 뛰어오는데 그냥 나무꾼하고 정령이만 있으면 엘릭서 이득 보면서 쉽게 막습니다. 이제 이렇게 소강 상태일 때 중간에 석궁 하나 깔아줘서 엘릭서 쓰게 하고 저렇게 마녀 꺼내면 이제 로켓 대기하다가 한 방 날려주고 그러면 타워 이제 슬슬 깎이거든요. 이제 상대분이 거리 계산을 못하셔서 저렇게 다 두고 볼린 저다 뒀는데 그냥 진짜 버리는 거예요. 그냥 엘릭서 저거. 마지막 한타 치려는 것 같은데 이거 법사만 두면 그냥 쉽게 막습니다. 이제 다 빠졌죠? 막을 게 없어요. 로켓 날리면 게임 끝납니다.
이제 보실 건 그 석궁덱의 극상성인 골렘하고 전기마법인데, 이게 전기마법까지 있으면 법사를 쓸 수가 없어서 너무 힘들거든요. 이제 뒤에서 보여드릴 텐데 전기 낚시 하셔야 진짜 겨우 이깁니다. 이게 법사 한번 던져서 전기마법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, 이게 진짜 독이면 더 게임하기 편하거든요. 근데 대부분 다 전기더라고요. 저렇게 메가미니언 나오는 거 보면 100% 골렘 덱이고, 석궁 바로 깔아서 골렘 일단 쓰게 만들고 그 뒤 상황 한번 볼게요. 일단 이 정도면 깔끔히 막았죠. 나무꾼 꺼내서 방어도 하고 일단 공격도 한번 노려볼게요. 어떻게 되는지 정령이도 함께 나가면서. 반사경으로 깔끔하게 막고, 진짜 석궁덱의 반사경이 생각외로 괜찮아요. 뇌전탑 깔고 하나 더 까는 게 방어층에서도 더 좋고, 원래 다른 덱이면 마녀 나왔다 싶으면 바로 로켓 날려주는데 골렘 덱에선 진짜 1 엘릭서도 중요해가지고 일단 두 배때까지는 저렇게 그냥 둘게요. 번개 이렇게 법사 나올 때마다 쓰죠. 좀 이따 낚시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 진짜 좋거든요. 낚시 한번 해서 딱 낚으면 게임 역전됩니다. 나무꾼 타워에 붙었고, 이제 로켓 날릴 준비해서 날리고, 어차피 이렇게 눈치 싸움 할 때 그냥 법사 한쪽에 보내면 타워 데미지가 좀 먹이니까 한쪽에 이렇게 보내고요. 슬슬 낚시 준비 들어갑니다. 이제 골렘 오니까 법사 꺼낼 준비하고, 딱 법사 꺼내니까 전기마법 준비하죠. 준비할 때 바로 나무꾼 꺼내면 나무꾼 이렇게 대신 맞아줘요. 골렘 터졌고 법사 살아있고 석궁 깔고 분노마법까지 받으면 진짜 이제 게임 끝났어요. 이건.
이렇게 마무리로 좀 기다렸다가 마녀도 때마침 나오고 로켓 날려주면 이 게임은 이제 이긴 거예요. 이제 앞으로 제가 이렇게 틈틈이 게임 영상 한 번씩 올릴 텐데 많은 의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